우리는 요즘에 우리들 앞에 말씀을 두시고 계속 듣게 하시는 이유와 그리고 듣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깨달아 알게 하시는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실천의 삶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죄에서 돌아서야 한다는 말씀과 함께 그 사람들과의 어우러짐 속에서의 그 구별된 생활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각자들의 마음과 생각 안에 자리를 잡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는 죄의 원인들을 몰아내고 잘라내고 차단시켜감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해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요즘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살아있는 영과 혼의 생명이 그 영혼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마치 그 논과 밭에 그 밭을 보면은 논에도 그렇고 밭도 그렇고 그 알곡 속에 원하지 않는 잡풀들, 피 이런 것들이 알곡인 채 하고 있어요. 알곡인 채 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 그런 것들과 부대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어도 그 안에서 다 알곡이 아니라 쭉정이도 있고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우리는 알면서도 인정해가며 살아가고 있잖아요. 왜? 예수 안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음. 그렇게 우리가 부대끼며 살아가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알곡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각자들의 영혼이 잘 보존이 되도록 믿음의 생기가 계속 살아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늘 알려주시죠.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들의 겉모습도 참으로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 아벨, 아벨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뜻은 히브리어로 헤벨, 숨, 공기, 증기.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가 그 의미를 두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안에 아벨로 채워진 성령의 충만함이 참으로 중요하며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각자들의 영혼이 깨어있는 사람들에 대함을 명심하기를 항상 부탁을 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우리들에게 본문을 통해서 듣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이르시고 깨닫게 하시는 말씀에 우리 각자들이 얼마나 어떻게 대응을 하며 살아가고 있느냐죠.
이 말씀을 선포하는 저조차도 어느 때는 육신의 길을 따라서 막 갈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순간에 멈칫하면서 아, 이것도 내가 육신의 뜻을 따라서 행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며 돌이킬 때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마음에 새겨둔 말씀 중에서도 어떤 말씀이 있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아멘 함으로 그렇게 살아드리를 고백하고 다짐을 합니다. 순간순간 깨닫게 되면은 기도하는 척도 하고 찬양하는 척도 하고 믿음생활 하는 척도 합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그 인간의 감정에 의하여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다짐했던 계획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 무너짐이 어디에서 오느냐? 자신 스스로에서 그 무너뜨림이 올 때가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진실로 믿음의 사람들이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믿음의 모습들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모습이야말로 뭐 금상첨화, 곧 그렇지 않아도 좋은데 그 위에 더 좋은 것을 보태는 믿음의 모습이겠지만, 인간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격기를 따라서 급하게 탈선에 막 소용돌이에 휘말려서 행하여 가는 정말 가련하고 불쌍한 모습들이 누구에게 있어요? 우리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믿음은 어디에서? 들음에서 나는 이 말씀을 선포하여 듣게 하십니다. 이 시간 듣게 하시는 본문의 말씀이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음. 정말 이런 말씀으로 이 시간 주춧돌이 되게 하시는 본문의 말씀과 연결을 시켜서 듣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 하면 그 말씀이 십이 절의 말씀이 있어요. 십이 절의 말씀만 봅니다. 십이 절의 말씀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내용을 본문과 연결시켜서 그 의미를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면 믿음이 있는 자들로 누구와 가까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자들이 되기 위하여서 인간의 악함을 버려가라 하시는 말씀으로도 연결을 해서 이해를 해 볼 수가 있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리 믿음 안에 산다라고 해도 인간의 옛 모습, 곧 죄악된 욕심과 고집과 아집과 교만과 자만을 버리지 못하는 가운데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끝내는 하나님과 멀어진 자로 곁길을 갈 때에 그 결과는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시는 그 결론의 말씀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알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하시면서 이 본문의 말씀과 연결시켜 주신 두 번째 말씀을 보면은 십삼 절의 말씀으로 우리 이 말씀 십삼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해 봅니다. 시작. 오늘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근데 이, 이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지 않게 하라 할 때에 이러한 이유들이 멀리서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 항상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이유들이 만들어지고 생겨지게 되고, 음, 그렇게 되는데, 세상에 있는 어떤 물체이든지 간에 단번에 변화를 일으켜가는 물체는 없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큰 바위가 있어요. 큰 바위를 그냥 그대로 그냥 두면은 바위예요. 그런데 그 큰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를 멋들어지게 만들어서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라면 어떻게 됩니까? 석수장이의 손에 의하여서 깨지고 다듬어지고 오랜 시간을 거쳐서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 갈 때 그 기간이 짧지는 않다는 거죠. 갈아야 되죠. 깎아야 되지요. 다듬어야 되지요. 음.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금세 단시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변화를 이루어 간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음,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고 성령의 뜨거운 불맛을 보았다라고 할 때에 그 즉시로 사람이 변한 듯하게 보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음을 볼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겉모습은 그냥 그럴듯합니다. 아, 예수 안에 들어와 있구나. 은혜를 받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마음과 생각은 그동안 세상을 살아오면서 바뀌어버린 옛 습성들에 의하여서 움직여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음.
저라고 그렇, 안 그렇다라고 할 수 없어요. 마찬가지예요. 음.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맛보았다라고 하지만 시간의 흐름 속에서 서서히 옛 구습이 되는 욕심과 교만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성령의 힘을 팔아먹는 가룟 사람 유다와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응? 예수 이름을 팔아서 뭐 살아가는 사람 너무 많지 않습니까? 응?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성령의 음성을 듣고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말씀 안에 권면을 받으며 너희 중에 누구든지 즉 예수를 믿고 구원의 반열에 세움을 받고 전진해 가는 사람으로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완고하게 되지 않기를 힘써야 된다고 한다는 말씀이 우리는 항상 이 마음에 새겨져 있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어떻게 하라고 하시느냐 할 때에 십사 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십사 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처음 믿음을 강조해 주시죠. 처음 사랑을 잊지 마라. 처음 사랑을 유지해가라. 너희가 처음 사랑 안에 거하여 있느냐. 음, 처음 사랑을 강조해 주시면서 변함없이 그렇게 처음 사랑 안에 거한 자로 자라가기를 부탁하시죠. 그런데 사람이 변하지 않고 처음 사랑을 끝까지 지켜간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음, 많이 어려워요. 그러나 그 사람의 한계를 이겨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셨어요. 왜? 우리 믿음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셨어요. 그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믿음을 지켜가기를 얼마나 부탁을 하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다시 올 때까지 우리들의 믿음을 지켜가게 하기 위하여서 성령을 보내셨다고 말씀했어요. 보혜사 성령을 누구에게 보내셨다고요? 나에게, 다른 사람이 아닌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나 자신에게 보내신 보혜사 성령의 힘을 의지하지 않더라고요. 자기들의 생각대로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게 사람의 상식에 갇힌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들의 믿음을 돕기 위해서 임하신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그 사람이 아무리 예수를 오래 믿고 말씀을 많이 알고 높은 직책에 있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지 못한 모습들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알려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믿음으로 행하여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작할 때에 구원의 확신 속에 있었던 것을 지켜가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 각자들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 안에 있어야 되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 안에 있을 때에 누구의 소리를 잘 듣고 이해하게 될까요? 응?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가 들려지고 깨닫게 됩니다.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그 말씀을 들을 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않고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깨닫고 실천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음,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한 믿음의 사람들로 사람의 힘에 의한 자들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셔서 오늘 또 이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계속 요즘에 이런 말씀 듣게 하시죠. 음. 지금의 구원은 완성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미완성으로 구원의 마침표가 되는 그곳까지의 발걸음이 말씀과 함께하는 셀라의 삶이 될 때에 이룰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명심해야 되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꼭 지켜져야 하겠기에 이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를 보게 되면은 어떤 말씀이 있냐 한번 들어보세요. 신약성경 삼백구 페이지 정도에 있거든요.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인데요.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느 때 보면은 음, 목사님, 목사가 여기서 말씀을 선포해요. 그러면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지만 듣는 사람이 정죄하는 사람이 있대. 너나 잘해. 너나 잘해. 너나 행동을 잘해. 응? 하면서 말씀을 그렇게 선포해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더라고. 응. 오늘 이 말씀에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목회자도 조심하여서 행하여야 되고, 그리고 조심해 행하여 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말씀을 선포할 때 인정을 해가는 모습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맞죠? 응. 우리 모두는 심는 대로 거둠에 있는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삶에 의하여서 변질되어 가죠. 우리 모두는 무엇을 심고 있으며 어떤 결과에 이르러 가고 있는지 말씀을 들으면서 느껴가야 되는데, 진실로 우리가 성령 안에 있는 자들로 이 말씀을 대하여 볼 때에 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도 내 것으로 임하여서 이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정말 이루어가는 나 자신이 되어야 되겠구나, 우리 가정이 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을 갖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를 함께 찾아서 합독을 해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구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신약성경 삼백육십구 페이지. 찾았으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곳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이 무슨 말이냐? 이 말씀을 다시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습니다. 이 세상은 흩어진, 불에 흩어진 같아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셨어. 영구한 도성이 없어. 많은 사람들은 이단에서는 여기 어디에 천, 천국 이루어진다, 어디에가 뭐 자기들의 뭐, 응? 응, 안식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줘요. 우리는 우리 영구한 도성이 따로 있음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그걸 말씀하였어. 그 나라를 산소망의 나라라고 하고 생명의 나라라고 천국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지금 향하여서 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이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저기 온전한 것을 선포하는 것은 입술의 열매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모습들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눈물이 났어요. 왜 눈물이 났냐? 저는 항상 자랑이 아니라 내 자식들보다 내 가정보다 오히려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더 기도를 했다는 얘기죠. 응? 그 자녀들을 위해서.
야, 이런 말씀이 나에게 정말 위로가 되더라고요. 음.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다시 이 말씀의 의미를 들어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만족과 영원한 것이 없음을 아는 사람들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루시고자 하는 영원한 세계, 산소망의 나라인 천국을 소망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됨을 십사 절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소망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십오 절을 통하여서 뭐라고 말씀해 주시느냐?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그렇다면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라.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는 입술의 고백은 그 이름을, 즉 성부, 성자, 성령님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라. 곧 믿음을 선포하는 입술의 열매가 된다고 했습니다. 찬양이, 기도가, 응? 입술의 열매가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사람들은 오직 선을 행함, 곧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나타내가는 사람들로 서로 합력하여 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때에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누가 기뻐하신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는 것을 십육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곧 말씀을 선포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권면함으로 가르쳐가는 목자에게 복종하라. 그 목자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곧 밤새도록 깨어 보초를 서듯이 위하여 기도하는 그 목자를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자들이 되어라 하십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이걸 가지고 권위의식을 가지고 내가 너희의 목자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있죠. 우리는 항상 서로의 인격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면서 서로를 나보다 나은 자로 여겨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나를, 나는 여러분들을. 음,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들이다. 믿음의 모습. 혹시라도 그 목자를 서운하게 해서 근심함으로 하지 않도록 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다라고 십칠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자들로 성령이 권면하시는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행하여야 할 것에 대하여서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음, 하나님의 관대한 사랑이 이러한 자들 앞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하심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관대한 사랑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이죠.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가기를 더 노력해야 됩니다. 음, 우리 모두는 이러한 말씀들이 마음판에 잘 새겨짐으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어떤 아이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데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췄대요. 갇혔어요, 어린아이가. 응? 그 어린아이가 너무 두려운 나머지 기도하다가 어떤 고백을 했냐면, 하나님, 하나님 나와 지금 함께 하시지요 했대요. 그럴 때에 도움의 손길이 와서 엘리베이터가 열렸고 그 아이가 구출됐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한순간에 지나간 어떤 일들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믿고 진심으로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음. 우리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랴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땅에서의 삶도 지켜야 할 법이 있어서 어기게 되면은 분명히 처벌이 되는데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시는 이곳 아버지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 그가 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할지라도 피하지 못할 것에 대하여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의 삶의 습관이 어디에 더 집중이 되어 있느냐? 육신의 것에 더 집중되지 않습니까? 보이는 육신의 것들에게 더 많은 믿음을 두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 어디에 와 계세요? 내 안에 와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처음에 성령의 충만을 입었을 때는 그분을 믿고 의지합니다. 나중에 서서히 서서히 사람의 눈이 아수로 내려가는 비둘기처럼 육신의 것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을 때가 참 많거든요. 오늘 우리 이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그 눈의 초점을, 믿음의 초점을 하나님께로 향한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성령의 음성을 말씀으로 대하고 있는 우리 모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자들로 더욱더 은혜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겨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가기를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성령이 오늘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서 듣게 하시는 말씀이지만 절대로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 전하는 자를 통하여 여러분들만 듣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가 듣고 깨닫고 아버지 앞에 영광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부탁하셔서 오늘도 이 말씀을 전하여 듣게 하십니다. 여러분들만 깨닫는 건 아닙니다. 저 또한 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깨닫고 순종함으로 이끌림 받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그냥 헛되이 흘러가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 절대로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더욱더 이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을 이뤄가기 원하고 그리고 또한 이 땅에서의 많은 것들을 선물로 받아 누리길 원한다면 누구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예수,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의 도움을 받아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그렇게 찬양하며 기도하며 입술의 열매로 허락하신 아름다운 영의 축복, 육의 축복들 마음껏 누려가기를 원하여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감사가 넘쳐나며 감격이 넘쳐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